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돈 버는 보험, 돈 버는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굉장히 귀하죠. 한 집안에 한 명도 없는 가정이 꽤 있습니다. 합계 출산율이 영 점 오육칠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중한 자녀에 대해서 어린이가 자녀가 아플까봐 보장보험을 가입하거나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등록금 마련을 위해서 교육비 마련을 위해서 저축보험을 가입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어린이 보험을 가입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 나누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효과 없기 때문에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현명한 부모님이라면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어린이 보장보험, 어린이 저축보험을 가입해서 정말로 정신승리라고 하는 만족만 느끼시겠습니까? 아니면은 어린이 보장보험, 어린이 저축보험을 가입하지 말고 투자를 지속적으로 해서 나중에 자녀를 부자로 만들어 주실 생각이십니까? 현명한, 그 다음에 합리적인, 보편적인 상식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이라면 당연히 후자를 따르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어린이 보장보험, 저축보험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쓰러운 일은 바로 어린 자녀가 아픈 것이죠. 그랬을 때 부모님 마음은 정말 찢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아이가 아픈 것보다 차라리 부모님이 아픈 것이 더 낫다고 하지만 절대로 그렇게 할 수는 없는 일이죠. 그러다 보니까 태아 때부터 어린이 보장보험을 가입해서 치료비 등으로 준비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죠. 하지만 보험가입이 보장을 한다고 해서 아이의 아픔을 달래줄 수는 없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최선은 뭐냐면요, 아이가 아프지 않게 키우는 것이죠. 물론 소소하게 아플 수는 있지만요, 커다란 중병이 걸리지 않도록, 상해가 발생되지 않도록 안전하게 되도록 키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살아가면서 소소한 질병이나 상해는 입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것들은요, 보험을 통해서 이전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런 소소한 상해나 질병은 보유하거나 통제하거나 축소할 필요가 있지 절대로 보험을 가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비교적 중증 치료비가 걸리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아주, 아주 극히 드문 확률이고요. 그랬을 때는 어쩔 수 없이 그동안 벌어놓은 재산이라든가 보유하고 있는 재산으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언제 발생될지도 모르고 확률이 미미한데 그것을 위해서 쓸데없는 돈을 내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그 돈으로 투자하면서 확실한 현금을 만드는 것이 훨씬 더 현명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보험 판매인들이요, 자녀 사랑을 강조하면서 감성 마케팅으로 자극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험금 수령 사례를 또 극적으로 연출을 시키죠. 그러니까 뭐 몇만 원을 냈는데 갑자기 삼천만 원을 받든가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가입을 시켰더니만은 자녀가 재생불량성 빈혈에 걸려서 일, 이 년 만에 사망하게 됐는데 엄청난 사망보험금을 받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대단히 확률이 미미한 그런 사례를 마치 일반적으로 발생하는 양 개연화시켜서 보험을 가입시킨다는 거 아닙니까? 결론적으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녀가 이십 세, 이십사 세, 삼십 세까지 만기 기간 동안에 소소한 보장은 일부 받을 수는 있으나요. 그러나 대부분의 자녀들은요, 만기 때까지 별탈 없이, 사고 없이, 그 다음에 보험금 수령 없이 바로 보냅니다. 만기를 보내다 보니까 그동안 낸 돈이 너무나 아깝지 않습니까? 어린이 보장보험이라고 해서 각종 보장보험 뭐 수백 가지를 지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암보장, 생활보장, 장기이식, 수술비, 상해, 뭐 과거에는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유괴라든가 화상이라든가 기타 골절 뭐 이런 것들이 되겠습니다. 정말로 다양한 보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보장을 수백 가지 한다는 거는요, 먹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사 안 되는 식당에 메뉴만 많은 것이죠. 그 다음에 그렇게 많다 하더라도요, 실질적으로 지원해 줄 만한 돈이 현실적으로 그렇게 커, 커, 커 보이지는 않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얼마 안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이러한 보장은 건강보험에서 지원하니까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말로 그러나 그 마케팅의 힘이라고 할까요? 서로 소중한 자녀, 사랑스러운 자녀한테 수백 가지 안 되는 보장 없는 보장 상품을 받으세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니까 폭발적으로 보험 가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오만 원, 십만 원도 안 되는 돈이기 때문에 우습게 생각해서 그냥 가입하는 사례가 빈번하고 있죠. 빈번하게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녀가 두 명, 세 명이면요, 이 돈도 엄청나거든요. 가랑비에 속옷 젖게 됩니다. 하지만 보험 가입한다고 해서 안심할 내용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보험 가입하면 오히려 더 마음대로 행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오히려 모럴 해저드를 자극해서 아이가 더 아프거나 아니면은요, 상해를 입을 확률도 더 높을 수도 있습니다. 차라리 보험 가입하지 말고 조심하면서 살 수 있도록 보-, 위험을 보유하고 통제하고 축소하는 그러한 기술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피할 수 있는 기술, 회피할 수 있는 기술도 필요하겠죠. 아무리 보장이 많더라도, 다양한 보장이 있어도 질병 등 그런 것들이 한꺼번에 다양하게 찾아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정도 찾아올까 말까 하는데 그렇게 수백 가지 메뉴를 깔아놔도 먹는 것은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안 먹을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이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뷔페, 뷔페에 갔는데요. 수백 가지 그, 저기 음식이 있지만 그거 적당히 먹고 와서 집에서 라면 먹었던 생각 나시지 않습니까? 바로 만족스럽지 못한 식사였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차라리 단품 요리를 먹었으면 훨씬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렇게 엄청난 보장을 해주지만은 사실은 이렇게 많은 메뉴는 의미는 없다는 것이죠. 소소한 보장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것들은요, 확률이 너무나도 미미한 보장으로 나열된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장 효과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사실은요, 그 보장 내용도 상당히 금액이 적습니다. 만약에 백만 원, 천만 원 이런 것들도 있지만요, 몇십만 원짜리도 있고요. 그 다음에 골절 치료비 십만 원밖에 안 되고요. 기부스 뭐 십만 원, 이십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뭐 많아야 오천만 원 정도 치료비 정도 지원한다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이런 돈들은요, 우리가 아주 가난하지 않는다, 않, 않다면은 실제 가지고 있는 재산으로도 충분히 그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확률이 미미한데 혹시라도 발생한다면 그 현금으로 보장자산을 채워줄 수가 있는데요. 대부분은 다 이러한 그 질병에 걸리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보험금을 받을 필요도 없고 보험을 가입할 필요도 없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소소한 보장들은요, 치명적인 부분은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치료비 부담은 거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뭐 아까 언급했듯이 재생불량성 빈혈이다, 이런 것들은요, 엄청난 치료비가 들어가는 것은 사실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런 상품만 가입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런 상품만 가입하게 만들지 않죠. 이런 소소한 상품들을 쫙 깔아놔서 보험료를 전체적으로 비싸게 만든다는 거 아닙니까? 재생불량성 빈혈 어린이들한테 간혹 걸립니다. 백혈병이라고 하지만 백혈병은 아니고요. 그 병이 아주 희귀하게 걸릴 수가 있습니다. 걸리면은 그 보통 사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나 그 확률 미미하기 때문에 보험료 굉장히 쌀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만 보장 상품으로 출시한다면 가입할 수 있습니다. 치명적인 부분이 되니까. 하지만 그것을 끼워서 팔다 보니까 엄청난 비효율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가난한 경우에는요, 경제적 부담이 된다고 항변하면서 그 돈이 어디냐 하고 얘기하지만 받는 돈 얼마 안 됩니다. 그런데 내는 돈 지속적으로 낸다면 그 돈이 더 엄청나게 크다는 점도 여러분 손이 판단을 하셔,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보험이라고 하는 것은요, 발생 확률은 굉장히 낮으나 혹시라도 발생된다면 치명적인 리스크가 있는 경우만 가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사망한다든가 일 급 장애로 누워있는다든가 이런 것만 가입시키는 것이죠. 쓸데없이 팔이 부러졌다든가 이런 것을 가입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린이 보장보험은요, 치명적인 보장보다는 일반적인 보장을 해주기 때문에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혹시라도 자녀가 질병에 걸렸거나 약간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돈이 필요한 질병을 요한다든가 상해를 입었다면은 당연히 어떻습니까? 건강보험에서 지원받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자비로 현금으로 지원하면 될 문제지, 그것을 보장보험을 가입해서 쓸데없는 돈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낼 필요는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아이한테 보장을 해주는데 어느 정도 보험료가 들어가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 보장보험인데 백 세 만기고 이십 년 납이고요. 삼십 세 산모가 태아 중에 가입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랬을 때 매월 칠만 칠천백 원 정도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험가입 효과는 무엇일까요? 백 세 동안 보장해주는 보험금, 보험금을 지급하는데요. 나열되어 있죠. 하지만 그것은 정액으로 고정돼서 지급합니다. 그러니까 태어나서 바로, 바로 받아도 얼마 안 되는 돈인데 백 세 때 받는다. 현재 가치는요, 껌값도 안 되는 똥값에 불과하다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가입 후 당장 보험금 수령에도 굉장히 미미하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미래 질병 발생 시 현재 가치로 그 정액에 고정된 보험금을 할인한다면 정말로 미미한 수준이죠. 껌값에 불과합니다. 만약에 백 세 때 이백만 원을 받는다, 받는다면요, 백 년 뒤잖아요. 보험금의 현재 가치는 물가상승률 삼 퍼센트 가정 시에 백사만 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적은 돈을 받게 되는데 그동안 백 년 동안에 쓸데없는 보험료를 낭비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 제 정보가 도움이 되신다면 무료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멤버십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콘스탄트 김의 증여세, 상속세, 절세 자습서 이북 판매 중에 있습니다. 팔천오백 원인데 투자가치 수천 배, 수만 배, 수십만 배 있습니다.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험을 가입하게 된다면요, 이렇게 칠만 칠천백 원씩 이십 년 납부한다면 천팔백오십일만 원을 내야만 합니다. 가입 후 그렇다면 오십 년 전후에서 환급금은 백 퍼센트까지 치솟을 수도 있지만은 그 이후 만기 때는 거의 소멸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십 세까지 질병이 발생되지 않았다, 상해가 발생되지 않았다, 발생되더라도 뭐 소소한 것들이었다, 이랬을 때는 천팔백오십일만 원은 그대로 날아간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설사 질병이 발생된다 하더라도요, 보험 가입 대신 혹시라도 투자를 한다면 투자 금액으로 확실하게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치료비 그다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건강보험에서 대부분 다 칠십, 팔십 퍼센트 지원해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갑작스럽게 엄청나게 많이 들어간 돈은 자기부담금 환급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재난적 의료비에 대해서는 또 환급을 해주니까 여러 가지로 건강보험에서 엄청난 혜택을 줍니다. 특히 암에 걸렸을 때 암 환자는요, 암 치료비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원해 줍니다. 그러니까 오 퍼센트밖에 자기 부담이 안 되니까 충분하게 제가 볼 때는 건강보험에서 커버하고 모자라는 돈은 보유하고 있는 돈을 가지고서 투자하면, 그 보-, 돈을 가지고서 투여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보험 가입할 돈으로 투자해서 엄청난 돈을 만든다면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러다 보니까 보험 가입 대신 매년 사 퍼센트 투자한다면 이십 년 후에는 이천팔백이십팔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이십 년 뒤에 아무 이상도 없는 자녀가 만기가 됐다. 그러면 이천팔백이십팔만 원을 자립자금으로 줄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불확실한 보험보다, 보장보다 확실한 현금으로 보장자산을 만들었다는 것에 큰 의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매년 팔 퍼센트 투자한다고 가정해보면 이십 년 후에는 사천오백사십이만 원이 되거든요. 확실한 자립자금으로 충분하고, 그 다음에 혹시라도 최악의 경우 치료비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럴 경우가 극히 드물겠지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아이들은요, 소소한 질병이나 상해는 걸릴 수 있지만요, 치명적인 부분은 대부분은 다 피하고 삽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아이들은요, 커다란 사고 질병 없이 커간다는 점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백 세까지 사고가 발생되지 않았다. 그렇다면 백 세 시점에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사 퍼센트 투자한다면요, 백 세 때 오억, 육억 오천백팔십일만 원을 모을 수 있습니다. 자녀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은 매년 이 점 오 퍼센트 물가상승률로 할인하더라도 현재 가치는 오천오백십팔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보험 가입해서 날리는 것보다는 현재 가치로 오천오백십팔만 원 가지는 것이 좋겠죠. 백 년 내내. 그러니까 보험 가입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현금으로 이런 돈으로 보장자산은 확실하게 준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투자를 잘한다면 정말로 놀라운 결과를 갖게 됩니다. 과연 얼마를 갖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팔 퍼센트 투자하게 된다면 백 세 때는 이백십사억 이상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물가로 할인하더라도 현재 가치는 십팔억 원 이상이 됩니다. 이 정도면 부자 아닙니까? 정말로 보험 가입을 하지 않았다면, 자녀한테 보장 보험을 가입시키지 않았다면 자녀는 정말로 추가적으로 부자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험가입으로 이러한 부자 될 가능성을 완벽하게 잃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녀를 위한 보험 가입하지 마시고요. 만약 가입하게 된다면 보험사는 치명적인 보장만 해주는 순수 소멸성으로 저렴하게 상품을 개발해야 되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가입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니 가입할 돈으로 지속적으로 투자 관리를 통해서 자녀의 은퇴 준비를 지원하고 자녀의 자녀를 자산관리를 잘해서 자녀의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통해서 자산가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이렇게 칠만 칠천백 원이라고 하는 소소한 건강보험, 그 자녀를 위한 보장보험료도 있지만, 만약에 저축보험까지 가입한다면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낸다면요, 그것마저도 투자를 한다면 엄청난 자녀를 자산가로 만들 수 있다는 점 반드시 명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명한 부모님이라면 현명한 선택을 할 필요가 있겠죠. 소득이 한정적이라면 소비를 점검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생활비가 줄, 생활비는 줄이기 힘드니까요. 바로 이러한 보험 및 금융상품들을 정비해야 됩니다. 아무리 아껴도 부식비를 아끼고 맞벌이 부부가 도시락으로 점심값을 아끼고 담배와 술을 줄이거나 없애도 금주 금연을 하더라도요, 이렇게 보험 및 금융상품 쓸데없는 거 가입하면 다 쓸데없는 말짱도루묵이 되는 거 아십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이것부터 소비를 줄이지 않거나 그렇다면은 다른 거 소비 줄여봤자 소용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처럼 현재 자산 재배치에 대해서 정비를 미루게 된다면요, 그만큼 엄청난 재산 손실이 발생됩니다. 그러니까 줄줄 새는 재산, 돈의 낭비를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 편의 종합자산관리사의 역량 있는 종합자산관리사의 객관적이고 공정한 평가 분석을 통해서 자산 재배치를 통해서 정말로 절세보다 더 중요한 자산관리를 통해서 자산을 증식시키는 데 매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